사람들은 인생이란 도전의 연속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도전들이란 우리의 삶의 조화를 이루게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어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을 꾸짖는 말씀입니다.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우리들은 어떤 일을 지나치게 강조하면서 동시에 중요한 일을 거의 잊어버리는, 그래서 때로는 극단에 치우치는 그런 체험을 합니다. 그러나 인생에서 이것과 저것을 선택해야 하는 심각한 경우는 결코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양면이 있는, 그래서 우리 삶의 도전과 경고들이 우리의 삶을 오히려 균형 잡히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주신 경고도 우리에게 진정한 도전이 되어서 우리 삶의 중요한 가르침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첫 번째 사실은 우리가 믿음 안에서 성장하면서 세상에서 물러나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때로 세상이 험하고 어렵고 우리 안에 위선을 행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상처를 입고 또 무거운 짐이 스트레스가 쌓여서 힘들면 스스로 세상에서 소외되고자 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정말 돌이켜보면 우리 주위에 음행과 탐심과 시기와 우상숭배가 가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런 험악하고 더럽고 부패하고 타락한 세상에서 삶을 포기하거나 자기 스스로를 소외시키라 그렇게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인 것처럼 제자들도 그 안에 하나 되게 하셨는데 그 이유는 세상에 속하였지만 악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하심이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세리 마태를 찾아주셨던 것처럼 이 세상에 소외된 사람과 함께 하셨습니다. 주님처럼 오늘 우리는 구원의 복음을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 그들을 찾아 나서야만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도 찾아오시지 않으셨습니까? 마찬가지로 스스로 외부와 차단시키거나 소외시키는 그와 같은 행위가 아니라 오히려 먼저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복음을 맛보았던 것처럼 이 세상 가운데, 이 험한 세상에서 구원의 복음을 필요한 사람들을 우리가 찾아 나서야만 하겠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험악하고 더럽고 부패하고 타락했을지라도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세상의 소금으로서의 맛을 결코 잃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유혹이라도 이겨낼 수 있다, 이렇게 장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잃은 사람입니다. 분명히 알아야 할 사실은 선질로 아는 사람은 넘어질까 조심해야 하는 경고의 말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셨을 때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는 믿음 안에서 성장해야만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능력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난 자는 세상을 이기는데 세상을 승리하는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길 자가 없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우리가 다른 관점에서 세상에서 승리하는 사람들을 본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인 것뿐입니다. 둘째로 우리 자신을 스스로 믿음 안에서 연단하여서 인내심을 키워야 하겠습니다. 자기 절제를 배우는 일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하면서 실패하고 연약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헛된 것을 극복할 만한 믿음의 연단이 꼭 필요하다는 사실이죠. <clears throat> 독선, 자기 의를 앞세우는 일은 항상 위험합니다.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 누가복음 18장에 나온 성전에 기도하는 모습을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께서 내려주신 결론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는 바리새인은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자인 것입니다. 오히려 애통하고 비통해하면서 자기의 죄를 회개하는, 자기 양심의 아픔을 고통스럽게 호소하는 바로 세리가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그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때때로 우리가 지난 세월 악한 습관에서 방탕하고 더러운 것에서 극복하고 이겨낸 그런 일들을 기억한다면 우리도 또한 다른 사람을 대할 때 그들이 악함과 더러움에 있을지라도 그들을 향한 인내심을 나타내야겠습니다. 성숙한 신앙은 보다 더 많은 이해심과 동정심을 갖게 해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님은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동정하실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잘못을 스스로 체휼하셔서 그래서 능히 우리를 구원하시는 바로 그분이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 비록 이 험한 세상에서 타락과 유혹 가운데 있지만 죄악에 물들지 않고 오히려 주님 주신 구원의 능력, 이 말씀을 붙잡고 이 세상을 이겨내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찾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절제와 인내를 잃지 말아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사함으로 믿음의 삶을 살면서 결코 천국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이 세상의 행복과 기쁨을 누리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부정하지 않으셨어요. 나쁘게 보지 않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더 사모해야 할 천국이 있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죠. 거기로부터 구원하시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예수님께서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시게 하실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볼 때마다 실망하고 우리 자신을 돌이켜 안타깝고 정말 괴로울 때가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에 더욱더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봐야만 합니다. 천국은 우리에게 어려운 선택을 요구합니다. 육신으로 세상에 사는 것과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자신에게만 유익된 것이 아니고 구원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더 큰 유익이 될 수 있도록 믿음의 노력을 경주해야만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부르시기까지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바리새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위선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맹렬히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그들을 비판하셨죠. 심지어 뱀 독사의 새끼라고 불렸던 그들, 맹인이라고, 스스로 눈먼 것을 모르는 맹인되어서 다른 사람도 길을 찾지 못하게 오히려 절망과 흑암 속으로 이끌어가는 그와 같은 존재들, 그 사람들 향해 주신 강력한 경고, 하나님의 말씀에 중한 것, 하나님 말씀의 가장 본질적인 것, 핵심을 버리고 자기들의 눈에 보기 좋은 것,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다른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자기들의 특권과 명예를 누리기 위한 그와 같은 어리석음 가운데 삶으로 하나님의 권위를 실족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데 실패하고 자기도 구원을 잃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구원치 못하는, 그래서 스스로 보여주는 대로 다른 사람이 인정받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그들의 삶은 위선자, 무대의 배우와 같은 그런 삶을 사는 이 어리석음이 우리에게 귀한 도전이 되어서 오늘 이 험한 세상에서 믿음 안에서 이 믿음 잃지 않고 정말 하나님께서 부르신 부름에 합당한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러나 우리 입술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얼마나 큰지를 생각하면서 회개합니다. 하나님, 내 입술에 부정한 말과 내 입술에 어리석은 말과 내 입술에 거짓된 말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성호를 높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을 즐겁게 해드리는 그런 말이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부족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것도 저것도 극단에 치우치지 아니하고 주의 말씀 안에서 주의 은혜 안에서 굳건히 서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세상을 바라보고 실족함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 많은 사람들이 타락하고 범죄하고 부패하였을지라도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일에 실족하지 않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믿음의 용기를 더하여 주시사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서 더욱 능히 강하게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손 붙잡고 아직도 이 세상 가운데서 고통받고 외면당하고 소외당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이 복된 소식을 모르는 사람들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육칠동행이 이 모임이 주님의 그런 뜻 가운데 온전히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함으로 기도합니다. 아멘.